안녕하세요. 제이부동산입니다. 2011년식 준신축 쓰리룸 매매 현장입니다. 1억 7,300만원에 매매 진행 중입니다. 작은 방들 사이즈 좋습니다. 초, 중학교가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대로변으로 막힘없이 트인 집입니다. 5층 중 2층 아이들 뛰어놀아도 됩니다. 입주 문의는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매물 접수도 환영이니 언제든 연락주세요. 주방거실 분리형이며 밝게 트인 집입니다. 좌측 상단 매물번호와 문의주세요. 냉장고와 식탁자리 충분하게 나오는 주방입니다. 영상 외에도 다양한 매물 보유 중입니다. 언제든 문의 주시면 원하시는 집 찾도록 도와드립니다.